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 날 구속하소서. 그 주의 사랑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이목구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그 누구보다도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지혜가 없고 저희에게 있는 것은 오직 어리석음밖에 없음을 잘 알고 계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 가운데 역사하셔서 깨달음 있게 하시고 그 말씀들이 저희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그렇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모세가 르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 바알과 벧 바알 므온과 야하스와 그데못과 메바앗과 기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 언덕에 있는 세렛사할과 벳브올과 비스가 산기슭과 벧여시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를 곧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르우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르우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갓 지파 곧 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자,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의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베와 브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하람과 벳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갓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므낫세 자손의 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육십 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어제에 이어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가 요단 동편에서 분배받은 기업이 상세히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그들에게 주어진 요단 동편 땅이 그들의 기업으로 확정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세 가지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는 공평하시다는 것입니다. 각 지파에게 기업을 줄 때마다 반복되는 말이 있습니다. 기업을 주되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다는 말입니다. 십오 절 말씀, 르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이십사 절, 갓 지파 곧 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이십구 절, 므낫세 자손의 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이렇게 가족에 따라 기업을 주었다 하는 말은 각 지파의 크기와 필요를 고려해서 공평하게 땅 분배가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크기를 아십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아시는 것은 그분께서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의 한계를 정하신 분이 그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아시는 분께서는 우리에게 적당하고 알맞은 힘과 지혜와 부요함을 허락하십니다. 우리 중 그 누구도 이를 놓고 불평할 수 없습니다. 죄악된 본성은 우리 각자를 지으시고 또 뜻하신 바들을 따라 주시는 분깃에 대해 불평하려고 합니다. 나의 필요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하다.
나에게는 왜 이 정도의 능력밖에 주시지 않는 것인가? 또 자신의 소유를 늘 남들과 비교하며 자족하기를 싫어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우리의 마음은 주시는 분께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억할 것은 무엇일까요? 기업을 맡은 자들은 그만큼의 책임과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권리를 주장하기는 좋아하지만 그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는 소홀히 할 때가 많습니다. 기업을 받았으니 이제 그것으로 마음껏 살아도 되는 것인가? 그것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고 하셨습니다. 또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 말씀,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고 하셨습니다. 혹 우리에게 남들보다 더 많은 소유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그 소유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구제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은 지식이 있는가? 그렇다면 그 지식을 나누어야 합니다. 더 건강하고 다른 이들보다 더 인내할 수 있는가? 더 부드러운 성품을 가지고 있는가? 남들에게 없는 덕스러운 기질을 가지고 있는가? 아, 그렇다면 그것으로 자신을 자랑하고 높이는 것이 아니라 주신 분을 인정해야 합니다. 또 그것으로 교회를 섬기고 어려운 이들을 섬길 책임이 있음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살필 것은 기업 분배의 내용에 포함된 특별한, 어, 역사적 이야기와 관련한 것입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보면 르우벤 지파의 기업을 이야기하다 갑자기 모세가 미디안의 다섯 지도자를 죽인 일을 언급합니다. 그들을 죽인 이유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 브올의 사건이 있습니다. 그 사건 때문이었죠. 이 일은 민수기 이십오 장에 잘 나와 있습니다. 미디안 여자들이 이스라엘 자손을 유혹했습니다. 그래서 우상숭배에 가담하고 음행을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염병으로 이스라엘을 치셨는데 그 전염병으로 무려 이만 사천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었습니다. 아, 미디안은 여호와의 원수가 되었죠. 그래서 미디안을 쳤고 사건의 배후에 있던 브올의 아들 발람도 결국 이스라엘에게 죽임당한 것입니다. 어, 기업 분배를 이야기하다 이 사건을 언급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들에게 다시 일깨우기 위해서입니다. 무엇을 일깨우시는가?
먼저 이스라엘을 적대시하는 세력은 결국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알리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때처럼 이방 민족에게 유혹되어 우상숭배와 음행에 빠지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후로도 계속해서 대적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마다 두려워하거나 유혹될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교훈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역시 하늘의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를 유혹하고 공격하는 세력을 마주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신하게 만들려고 하고 또 우리의 마음이 다른 곳을 향하게 하려고 사단과 세상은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연약한 우리의 심령은 바람 앞의 등불처럼 흔들립니다. 실족하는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는 무엇입니까? 그가 친히 원수를 갚으신다는 것입니다. 망하는 것은 우리가 아니라 그들이요. 모든 대적을 잠잠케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신자는 지금 당장의 어려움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기셨고 하나님 백성들을 적대하는 세력이 심판받을 결국을 바라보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레위인들의 내용과 관련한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레위인들은 요단 동편에서 기업을 분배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왜 레위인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것은 가나안 동편 땅에서도 서편 땅에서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레위인들이 거주하게 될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단 동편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땅입니다. 레위인은 비록 그곳에서 기업을 분배받지는 못하겠지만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신다고 합니다. 그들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살 것이라는 말이죠. 그리고 여호와로 말미암아 사는 것은 레위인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전체에 해당됩니다. 레위인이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성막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것처럼 레위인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은 이스라엘 자손 전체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을 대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은 하나님 백성인 모든 신자에게도 해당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자들의 기업이 되십니다. 우리는 오직 우리의 기업이신 하나님만을 즐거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주신 많은 좋은 것들보다 그것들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더 즐거워하고 그분으로 인해 감사드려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것이 주어진 인생일지라도 하나님이 필요 없을 정도로 넉넉한 자는 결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최고의 상급이 되시는 것을 믿는 자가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와 감람나무의 열매가 없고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오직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늘에서도 하나님만을 즐거워해야 하죠. 마치 하나님 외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생각해야 합니다. 천국일지라도 하나님 그분보다 더 큰 분깃과 상급은 될 수 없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모든 것에 모든 것이 되시며 모든 것 위에 충만한 분이 되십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라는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부족함이 전혀 없는 줄 분명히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즐거워한 자가 되길 원한다면 결코 인간의 안락을 꿈꾸거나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레위인들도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신다고는 했지만 정작 살고 있는 곳에서는 하나님 외에 기대거나 바랄 것 없이 살았습니다. 우리도 오직 하나님의 영광에 목말라 하며 그 말씀을 우리의 양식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세상에 결코 줄 수 없고 또한 빼앗을 수 없는 복이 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교회에 주어진 진정한 복입니다. 우리의 기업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